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이에요. 보다. 그러니까 이제 세례 요한하고 예수님은 시간 개념으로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성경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은 구약에 있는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알고 있는데 오늘 지금 특별히 자꾸 언급되는 구절들이 어떤 구절들이 있냐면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도 선생님 얘기하세요. 내가 좀 잘 까먹어가지고 삼 정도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약 성경을 계속해서 하나님의 어, 그 세례 요한이 언급을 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앞에 있는 사람들은 장차 오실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서 계속 예언을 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내용을 보면 말라기, 말라기 선지자가 기준 오 세기 선지자거든요. 이사야는 팔 세기나 구 세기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구백 년, 오백 년 전에 예언한 내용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아담이 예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은 뭘 통해서 예수님을 알 수 있냐면 말씀을 통해서 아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오신 메시아의 얼굴을 메시아는 믿고는 있지만은 그 메시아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런데 요한은 구약의 끝자락에서 누굴 보냐면 예수님을 본 거예요. 지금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보았고, 그죠? 또 뭡니까? 구약의 성경을 믿고 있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면 우리의 입장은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요한복음 제가 이십 장 몇 절을 했죠 아까?
삼십일 절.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한번 떼셔야 됩니다. 나름 나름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보세요. 오직 이것을 뭐라 했죠? 기록했다. 이십 장 삼십일 절 보면 기록했다는 거죠.
예.
그 기록이라는 것은 이것을 기록했다 했잖아요. 이 기록은 뭐냐면 요한복음을 가리키는 겁니다.
요상으로는. 조금 확장시키면 성경 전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요 본문상으로는 요한복음이지만 조금 확장해서 해석을 하면 성경 모두가 누구를 위한 기록이란 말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여기서는 기록이라는 말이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 기록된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은 해가지고 어떻게 적혀 있습니까? 자, 너희로 누구를 믿게 한다?
음.
하나님의 아들을 믿게 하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뭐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예수가 붙잖아요.
음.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예수라는 말은 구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면 요한복음 저자가 누굽니까? 사도 요한이잖아요.
예,
사도 요한이 성령의 영감으로 요한복음 기록했어요. 그죠?
예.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보는 거예요? 성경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중간에 보시면 도마가 끼어 있는 거예요. 도마가 끼어 있는데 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한 말씀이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많이 봤던 구절이고 많이 이해한 구절입니다. 그러면 잘 이해되기 때문에 이십구 절 말씀 다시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복되도다. 보세요. 앞에 나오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이것은 사도를 가리키죠. 사도가 도마잖아요. 도마는 예수님을 봐야 돼요, 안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왜? 뭐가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근데 사도 요한은 친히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본 거예요. 예수님 죽으신 거 봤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신 것은 봤지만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리는 거 못 봤잖아요. 그죠? 예수님 하늘을 승천하는 거 세례 요한 못 봤잖아요. 근데 사도 요한 입장은 다르잖아요. 예수님 오신 거 봤고 예수님하고 같이 동생을 같이 보냈고, 그죠? 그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도 봤고, 그죠? 예수님 무덤에 들어간 것도 봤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살아난 것도 봤고, 하늘로 올라가는 승천하는 것도 그들은 봤죠. 그러면 도마도 봤고 사도들도 다 본 거죠. 열두 사도 다 본 거잖아요. 그죠? 그럼 봤으니까, 자, 봤으니까 그러면 이 사도 요한은 그 본 것을 기록해놨잖아요. 근데 도마 같은 경우에는 보아야 되지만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제발 저한테 와서 이런 질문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볼 수 없어요. 하나님 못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꾸 이상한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되냐? 아까 제가 말했죠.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 보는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에 가보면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본 사람을 누굴 봤다? 하나님을 봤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 요한복음은 보다는 말 엄청 많이 나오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도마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우리는 보지 못하고 믿는 거예요. 보지 못하고. 그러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무엇을 통해서 믿는 거예요?
말씀. 그게 이십 장 삼십일 절이라고. 오직 이것을 기록합니다. 누굴 위해서 성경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기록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기록한 거죠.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믿기 때문에?
말씀.
말씀을 통해서 믿기 때문에 성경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보는 겁니까?
예수.
아버지를 보고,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보는 겁니까? 예수님을 봅니다. 저는 내가 아버지를 만나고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누구의 사역이에요? 내 안에 누가 거하시기 때문에.
성령님.
그렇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누구를 볼 수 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을 봐야
성경을 봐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요한 선생님도 광야에서 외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실제로 광야에 있죠. 세례요한. 아, 어, 세례요한. 그럼 우리가 입장에서 광야라는 걸 생각해보세요. 나그네 인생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어디에 있었죠?
광야에서
광야에 있었죠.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이잖아요. 우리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지금 나그네 생활하고 있죠. 어디서? 광야, 영적인 의미에서.
음.
이 광야는 어디죠? 어떻게 보면 세상이잖아요. 그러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있죠. 그 목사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이 강단에서 누구를 외쳐야 됩니까?
예수님을
예수님을 외쳐야 돼요. 예수님을 외쳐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세상에서 누구를 외쳐야 돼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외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거에서 중등되면 안 돼요. 그러면 예수님을 외친다고 할 때 내 삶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해당되는 거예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럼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되죠?
말씀을
말씀.
말씀을 알아야 돼요. 말씀을 모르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제가 서울에 올라가가지고 이런저런 저런 얘기 하다가 거기 가보니까 이제 한 백사십 명, 백오십 명 정도가 왔고, 교회는 강남에 있더라고요. 이제 세곡 교회 있는데, 어, 주차장이 지하로 돼, 사 층까지 돼 있더라고요. 예배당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식당도 있고, 거기에서 이제, 어, 세미나를 백사십 명 했는데, 거기 오시는 분들이 개혁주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다 와요. 그리고 그 가르치는 교수님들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목회하면서 박사학위를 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서울에 있는 대부분 이제 박사학위 다니신 분들이 담임을 하게 되니까, 근데 그 교회 목사님들이 개혁주의를 하려고 하는데, 교회가 그거를 못 받아들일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신앙 고백서를 가르쳐주고 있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현실 안에서 어, 개혁주의 교회 말씀으로 개혁주의 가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거든요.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시골이기 때문에 하고 도시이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말씀이 끼리 삐삐삐 뿌리 밖에 있어야만 개혁주의 가는 교회를 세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세례 요한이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누구냐 했을 때에 예수님을 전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될 겁니다. 좋은 목사는요, 어, 돈을 잘 벌고 가르쳐주고 무슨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 강단에서 제삼의 그늘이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목회자가 좋은 목사고요. 좋은 성도는 세상에 나아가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 있는 어, 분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성도들이 가장 좋은 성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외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외치시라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성찬 안내 가는 내용입니다. 성찬 마지막하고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무당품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자, 육 항, 칠 항, 팔 항이 있습니다. 육 항, 칠 항, 팔 항이 있습니다. 자, 자, 같이 육 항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떡과 포도주의 본성이 신부의 봉헌이나 다른 방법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실체로 변한다는 소위 학설은 성경뿐만 아니라 상식과 이성에도 모순되며 성례의 본성을 비었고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마찬가지 미신과 실로 끔찍한 우상 숭배의 원인이다. 칠 항 시작. 이 성례의 가시적 요소에 외적으로 참여함으로써 합당하게 성찬을 받는 자들은 믿음으로 인하여 내적으로 그리고 참으로 참여하며 그냥 육적이거나 몸으로가 아니라 영적으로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그분의 죽음이 을 받고 먹는다.
모든
이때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빵과 포도주가 아니라 그것들과 더불어 또는
아래에 아래에 몸으로나 육적으로 임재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그 규례 안에서 실제로 그러나 영적으로 신자들의 믿음에 임한다. 이것은 마치 요소들이 외적 감각들에 강제되지 임하는 것과 같다. 사랑입니다. 시작. 무지하고 사악한 자들이 이 성례로 외적 요소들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들은 요소를 이 그러한 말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부당하게 접근하여 주님의 몸과 피를 범함으로 자신의 실패를 초래한다. 그러므로 무지하고 불능한 자들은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즐기기에 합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성찬상에 앉을 자격도 없으며 여전히 무지하고 불경한 채로 있으면서도 이 거룩한 신비에 스스로 참여하든지 참여를 허락받는 것은 그리스도께 큰 죄를 범하는 일이다.
참여하든지
오늘은 육 항, 칠 항, 팔 항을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첫 번째 항은 고린도전서 말씀을 볼까요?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고린도전서 십일 장 한수가 읽으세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소리를 좀 크게 좀 읽어주세요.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입니다. 읽으시면 됩니다. 맞아요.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시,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떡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그 예수님의 공생애 때에 정하신 것이 성찬을 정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이제 고린도 교회도 동일하게 성찬을 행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성찬을 행하라고 했기 때문에 초대교회 고린도 교회도 이 성찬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 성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찬에 대해서 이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우리가 읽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교회, 이거는 성경 역사가 아니고 구속 역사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구속 역사 바깥에 있는 세속 역사입니다. 세속 역사 안에 교회 역사가 있으니까 보시면 중세시대가, 중세시대가 약 천 년을 지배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칼빈이라는 루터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여러분 잘 아는 츠빙글리가 등장하고 칼빈이 등장해요. 요, 요 세기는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중세 시대 때는 뭐냐면 이 성찬에 대한 이론이 하체설이에요. 뭐라고요?
하체설.
하체설입니다. 루터는 뭐죠? 뭐라고요? 공재설. 무슨 넣어야 됩니다. 이거 츠빙글리 뭡니까?
기념.
기념설입니다. 우리는 뭐죠? 성령.
임재설입니다. 요거 머릿속에 넣어야 돼요. 자, 중세시대에는 하체설을 주장하고 루터와 츠빙글리와 칼빈의 순서인데 이 루터 선생님은 공재설, 츠빙글리는 기념설, 칼빈은 성령 임재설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보시면 루터 교회는 요 공재설을 해요. 지금 로마 교회는 이 하체설 그대로 합니다. 그런데 츠빙글리 교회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장로교회는 대부분, 대부분이 아니라 성령 임재설을 해야 되는데 장로교회가 요 기념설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자기들이 하고 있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요 기념설을 보시면 안 되고 머리 오셔야 돼요. 그럼 다시 설명이 되죠. 하체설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예수님께서 성찬을 정했죠.
예,
성찬의 재료는 뭐죠? 떡과 뭐죠?
음,
떡과 뭡니까?
포도주,
포도주. 떡을 가리켜 뭐라고 했죠? 자기 몸이라고 했죠.
뭐,
포도주를 가리켜 자기의 피라고 했죠.
피,
자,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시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죠? 그럼 매주일마다 뭐 합니까 우리가? 요 개념에서 예배드리죠.
정찬,
예배드리죠. 그러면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 매주마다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구약의 제사를 드립니까? 안 드립니까? 이제는? 안 드리죠.
예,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결됐으니까. 속죄함을 받았으니까. 근데 로마 교회, 요즘 잘 아는 카톨릭 교회는 여전히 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매주마다 누가 죽을까요?
예,
예수님이 죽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실제로 떡과 떡이 누구란 말입니까? 예수님의 몸이시고 실제로 포도주가 예수님 뭐죠?
피, 피,
예수님이 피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은 이 떡과 몸은 거룩할까요? 거룩하지 않을까요? 거룩하죠. 거룩한 거예요. 그래서 이 떡과 몸이 거룩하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안 해요. 굉장히 경건하게 보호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왜? 이게 누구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뭐, 예, 예수님,
떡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고 예수님의 뭐예요? 몸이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뭐이,
왜? 그게 누가 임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떡이 누구라고? 예수님이시고 포도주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정동사씨가. 루터는 어떻게 주장하냐면 뭐라고 얘기하죠? 공재설을 얘기합니다. 요거는 루터와 중세시대는 약간 비슷해요. 약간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 게 뭐냐면 장소적으로만 뭐한다? 인지한다는 거예요.
장소적으로. 그 장소에 누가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거하신다. 조금 더 나아가면 단지 차이가 뭐야? 떡과 포도주에 임재했느냐, 임재하지 않느냐, 그거는 공막이기 때문에 이 정도 멈출게요. 장소적으로만 임재하고 어디에? 성찬할 때에 예수님이 원래는 어디 계셔야 돼요?
하나님.
하늘에 있는데 공재라는 건 예수님 다시 이 장소에 내려오셔서 계신다는 거예요.
내려서
그럼 계신데 떡에 있느냐? 이거 싸웁니다. 루터도, 루터파도도. 아니면 그 장소 위에 있느냐? 맞죠? 장소적 의미에 싸우는 거예요. 실제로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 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나요. 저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공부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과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쯔빙글리가 나타나죠. 아, 이거 다 의미가 없다. 어떤 의미가? 이건 뭐만 되는 거다? 우리에 대한 기념만 된다.
기념
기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중요하지 않고 그냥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이건 기념으로 지키라는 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칼빈 선생님은 칼빈 선생님은 루터와 쯔빙글리를 통해서 그 확실하게 깨닫죠. 그러니까 루터와 쯔빙글리가 없었으면 성령 임재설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약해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하체설에 대해서 하체설에 대해서 루터가 반박을 한 거예요. 개혁이 일어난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더 개혁한 사람이 누구예요? 쯔빙글리 한 거예요. 여기서 성경적 개혁을 한 사람이 누구죠? 그러면 칼빈이에요.
칼빈이요.
칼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예수님은 어디 계시죠? 하늘에 있죠. 그리고 여기 떡과 포도주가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요 사역을 누가 한다는 말이에요? 성령님께서 누굴 연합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보세요. 떡이 있고 포도주가 있는데 성령께서 하늘에 계신 누구와 연합시켜 주신다?
예수님과 성도들 하나님과
하나님 아들이신 누구?
예수님.
그리스도와 연합해 주신다 해서 그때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성령 임재설입니다.
성령 예수
그러므로 성찬 행할 때에 그 성찬이 행할 때는 거룩할 거야, 거룩하지 않을 거야?
거룩합니다.
거룩한 거예요. 예배 시간이죠. 근데 예배 다 끝마쳤어. 거룩할까, 거룩하지 않을까요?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의 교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떡과 포도주가 성령을 통해서 임재하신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장하는 건 이게 아니에요.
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뭐죠? 성령 임재설이라는 거. 이해됐죠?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보는데 그것에 대한 설명을 요걸 통해서 도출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칠. 칠은 뭐냐면 이거를 우리 문경희 선생님이 읽어주세요. 칠 항이요.
이 성례의 가시적 요소에, 가, 가시적 요소에 외적으로 참여함으로써 합당하게 성찬을 받는 자들은 믿음으로 인하여 내적으로 그리고 참으로 참여하며 그냥 육적으로나 육적이거나 몸으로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그분의 죽음이 주는 모든 은들을 받고 받는다. 이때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빵과 포도주 안이나 그것들과 더불어 또는 그것들, 그것들 아래에 몸으로나 육적으로 임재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그 규례 안에서 실제로 그러나 영적으로 신자들을 믿음에 임한다. 이것은 마치 요소들, 마치 요소들이 외적 감각들에 감지되어 임하는 것과 같다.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
조금 전에 제가 칠 항 하체서에 대한 설명했죠.
예.
그럼 칠 항은 뭐에 대한 설명 같아요?
성령님.
성령 임재설이라는 거예요. 이제 말을 좀 어렵게 되어 있는데 성령님 안에서의 성찬의 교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체서 개념으로 보지 말고 우리 개념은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고 있는 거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 항을 볼게요. 팔 항. 자, 언제 읽어줄까요? 언제 선생님?
무지하고 사악한 자들이 이 성례로 외적 요소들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들은 요소들이 표하는 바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부당하게 접근하여 주님의 몸과 피를 범함으로 자신의 신분을 손해한다. 그러므로 무지하고 불경한 자들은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즐기기에 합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성찬상에 앉을 자격도 없으며 여전히 무지하고 불경한 채로 있으면서도 이 거룩한 신비에 스스로 참여하든지 참여를 허락받는 것은 그리스도께 큰 죄로 더함이니이다.
예, 보세요. 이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 해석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보세요. 이십칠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살피고
주의 몸을 합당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보십시오. 요거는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합당치 못하게 참여하는 거거든요. 좀 자 보세요. 자, 성찬을 참여한다는 것은 성찬 자체가 믿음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뭐죠? 강화시키는 거잖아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성찬을 받는다는 것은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죠. 그죠? 그럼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어린이일까요? 어린이가 아닐까요? 어린이가 아니에요. 어린이는 뭐 먹죠?
저,
젖을 먹죠. 제가 말하는 거. 얼라들.
예,
근데 어른은 뭐 먹어야 돼요?
음식, 음, 음식,
단단한 밥을 먹어야 되고 단단한 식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 성찬은 단단한 식물을 먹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있을 때 성찬에 참가를 다 하지 않잖아요.
예,
성찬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들은 뭘 듣는 거죠? 믿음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기로도 기로도 말씀,
그럼 성찬에 참석하시는 분들 어때요? 믿음을 강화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그 사람들은 사실은 성숙한 어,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러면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성찬의 영적인 의미, 성찬의 성경적 의미를 알아야 됩니까? 몰라야 됩니까?
알아야,
어, 조금 얘기해볼까요? 성찬의 영적인 의미를 알아야 됩니까? 몰라야 됩니까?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알아야 돼요. 왜 이걸 알아야 될까요? 성찬에 대한 영적인 의미, 성경적인 의미를 모르면 어떻게 돼요? 성찬이 뭐가 되기 때문에? 성찬이 어떻게 되죠? 오염돼요.
네.
이 오염이라는 뭐로 오염된다는 말입니까?
죄로
아니,
죄로 오염돼요. 보세요. 다윗의 시대에 이스라엘이라는 떡으로 뭉쳐져 있어요. 그죠? 그러면 다윗은 직분자예요. 직분자예요? 그러면 직분자가 뭐 했죠? 밧세바가 뭐 했어요?
간음, 예,
간음했잖아요. 그 떡이 어떻게 돼요? 오염됐죠? 그 떡을 제거할 사람을 하나님 파송해요. 누구예요? 그 사람 이름이?
나단, 나단,
나단이 가잖아요. 나단이 가서 뭐래요? 네 밧세바와 뭐 했어?
예, 예,
간음했지. 그러니까 다윗 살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회개하고 제거,
회개해요. 즉각적으로 그게 자기 죄에 대한 그게 시편 오십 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 오십일 편 그냥 보시면 안 되고 죄에 대한 심각성을 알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 엎드려지는 거예요. 왜? 직분자가 타락하니까 어떻게 되죠? 오염되죠. 그럼 성도들은 어때요?
다 오염된,
똑같은 거 아닙니까? 물론 그 체벌에 있어서는 차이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럼 동일하게 우리가 성찬에 참석할 때에 불경건한 자가 성찬에 참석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되겠죠.
예,
그러면 일 차적으로 그 불경건하다는 것을 당회가 합니까? 목사와 장로가 합니까? 아니면 지가 합니까?
자기 본인
자기를
자기를 알잖아. 그러니까 고린도전서에 보면 뭘 살피라는 거예요? 자기를
자신을 살
살피는 거예요.
살피라는 거예요. 자기를 살피고 어디에 참석해라?
성찬,
성찬에 참여
성찬에 참석해라는 거예요.
삼천,
그러니까 자기를 살피지 않고 성찬에 참석하게 되면 누가 오염되는 거예요? 교회가 몸이 오염된다는 거예요.
오염
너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 전체가 어떻게 된다?
오염
오염된다.
오염이 되니까 너를 살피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죄가 있는 것을 확인될 때 내가 도저히 참석을 못하겠어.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이상.
당에 가야 돼요. 당에 들어보니까 참석가 되겠어. 그러면 참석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응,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자기를 먼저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살피는 거예요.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성찬은 아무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교회 성인이라면. 그러나 그 성찬에 참석한 제재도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예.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찬에 대한 이해를 잘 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긴 시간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 이십구 장 성찬을 이제 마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성경적 의미를 잘 알았사오니 매주마다 성찬을 드릴 때마다 우리 믿음이 더욱더 강화되게 해주시고 아직까지 성찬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은 함께 성찬에 참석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